안녕하세요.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. 오늘은 재발성 류마티즘이나 또는 혈청 음성 류마티즘에 해당하신 분들이 나타난 증상 한번 저와 치료하고 계신 분의 메일 내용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음, 요즘은 잠은 잘 자고 생활도 나름 잘하고 있어요. 양약도 오전은 안 먹고 저녁에만 먹고 생활하는데요. 양약도 오전에 거를 안 먹고도 생활할 수 있고 잠을 잘 자게 되고 생활도 잘하고 있다. 그러니까 요거는 좋아질 때 반응이죠. 잠이 잘 온다는 거, 어, 그리고 양약을 오전에 한번 안 먹을 수 있다는 거, 이것은 몸이 좋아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어, 어제는 오전부터 상태 좀 안 좋아서 여기저기 저리고 타는 듯한 통증이 온다. 이게 전형적인 혈청 음성이나 재발성 류마티즘에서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죠. 어, 저리고 타는 듯한 통증, 이게 시간이 오래된 분들은 점점 더 강해집니다. 오전에 약을 먹고 하루 종일 졸리다가 저녁에 약을 먹고 일찍 잤어요. 오늘도 오전엔 약을 안 먹고 생활은 나름 하였는데 저녁이 되니까 발가락 많이 통증이 오고 따끔따끔하고, 이것도 역시 재발성에서 잘 나타나는 증상이죠. 따끔따끔, 따끔한 거, 그리고 저릿한 거, 발가락부터 무릎까지 있네요. 그래도 우울한 기분은 전부 다 없어도 잠을 잘 자게 되고 우울한 기분 없어졌다. 이거는 뇌 쪽의 상태가 좋아졌다는 얘기죠. 뇌 쪽의 상태가. 이 재발성 류마티즘이나 혈청 음성 류마티즘이 있는 분들은 뇌 쪽의 상태가 좋아지면은 잠이 잘 오고 우울한 기분이 덜해집니다. 그러면 그것은 몸이 좋아지고 있다는 반증이죠. 어, 잠도 잘 자고 식사도 잘하고 일상생활은 잘하고 있어요. 양약도 줄일 수 있고, 이분은 그러니까 좋아지고 계신 분이죠. 그릭 요거트, 무가당 그릭 요거트가 추천되고요. 잡곡밥, 그리고 단백질은 이렇게 장조림으로 섭취. 어, 저녁은 밀키트로 양장피를 드셨군요. 양약은 아침 안 먹고 한약 드시면서 어, 요런 식단을, 그래도 모범적인 식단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 혈청음성 류마티스, 재발성 류마티즘 증상, 따끔한 거, 저릿한 거, 그리고 어, 저리고 타는 듯한, 심해질수록 저리면서 타는 듯한 통증이 굉장히 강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재발성이나 혈청 음성 류마티스 있는 분들. 그리고 머리 쪽 증상이 좋아지면 잠이 잘 오고 우울한 기분이 덜해진다. 머리 쪽 상태가 좋아지면서 우울한 기분 줄어들고 잠도 잘 오면서 그것은 결국 몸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